네, 반갑습니다. 종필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주엽고 문항을 같이 한번 풀어볼 생각인데요. 자, 보시면 쌤 개인 생각으로는 13번이라던가 아니면은 16번 같은 문항들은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은 여러분들이 그래도 좀 해결이 가능한 문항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있는 15번까지 문항들은 여러분이 주로 많이 풀어오셨던 문제 유형들이기 때문에 요것들은 여러분들이 잘 해내실 수 있을 거라고 믿고요. 그 다음에 쌤 생각 뭐냐면 17번부터 해당 풀어드릴 텐데 여기 17번, 18번, 19번, 그 다음에 20번에 2번 요 네 문제를 좀 풀어드릴 생각입니다. 그런데 생각했던 것보다 뭐냐면 18번 문제가 많이 좀 복잡했어요. 생각보다 좀 계산할 게 많았었고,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주어진 문항에 비해서 계산이 좀 많다 보니까 이 문제를 많이 어려워하지 않았을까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일단 보겠습니다. 자, 17번 보시면은 자, 서로 다른 한 다섯 켤레 구두 총 10짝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다섯 짝을 택하는 건데 보면 적어도 한 켤레가 짝이 맞도록 하는 걸 찾으라는 거죠. 맞죠? 자, 그럼 보시면 이런 얘기야. 자, 와보세요. 도대체 얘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하는 거거든. 자, 보시면은 뭐 총 두 가지를 좀 같이 풀어드리겠습니다. 보시면은 첫 번째 보시면 자, 일단 당연히 적어둔 거니까 당연히 여러분 여사건을 아마 활용하셨겠죠. 맞습니까? 그럼 보시면 이거는 첫 번째는 우리가 물론 첫 번째는 왜 안 나올까요? 첫 번째 뭘 풀었다? 당연히 여사건을 이용해서 푸셨겠죠. 맞습니까? 얘 같은 경우는 자, 전체 경우에서 적어도 켤레가 한 짝이 맞아야 되는 거니 어떻게? 이거는 짝이 아예 맞지 않는 케이스를 빼주자는 거죠, 우리가. 됐습니까? 그러면 자, 이런 거 보세요. 그러면은 자, 얘는 전체는 몇 개 중에서 10개 중에서 5개 일단 택하시겠지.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뭐냐면 짝이 안 맞아야 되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A, B, C 만약에 이거를 만약에 뭐 A, A, 그다음 B, B 해서 뭐냐면 E, E까지 한다 칩시다. 만약에 그러시면 이 5개 중에서 어떻게 우리는 하나씩만 찾으셔야 돼. 맞습니까? 그러니까 A, B, C, D, E 이렇게만 찾으면 되는 거거든. 맞습니까? 그러면은 나올 수 있는 건 A, B, C, D 인데 그럼 A를 뽑을 수 있는 몇 가지? 두 가지거든요. 그러면은 두 가지. 얘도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얼마? 2의 5제곱만큼만 여러분 빼주시면 되는 거지. 맞습니까? 그래서 얼마 된다? 얘가 계산하시면 얼마? 얘는 252고요. 빼기 32가 되겠지? 답 얼마? 220까지라고 해주시면은 뭐 문제는 금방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런데 지금 그냥 하는 것도 안 됩니까? 그냥 하는 건 안 됩니까? 해볼 수 있어요. 자, 보시면 첫 번째 보시면은, 자, 두 번째는 그냥 바로 하시는 거죠. 뭐냐면 우리가 첫 번째, 자, 한 짝이 맞는 케이스를 먼저 찾을 거야. 맞나요? 그럼 자, 보세요. 한 짝인 거니까 일단 다섯 짝 중에서 한 짝은 뭐냐, 여러분 택하셔야겠죠. 맞습니까? 그럼 얼마 된다? 다섯 개 중에서 한 개를 일단 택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나머지 몇 개 남았지? 세 개 남았잖아. 맞죠? 그러면 세 개는 우리가 절대 짝이 맞으면 안 되는 거지. 맞습니까? 그럼 자, 보세요. 세 개를 뽑아서 짝이 안 맞는 케이스. 남는 거는 B, C, D, E 남았으니까 그러면 그런 케이스 뭐 있을까? 짝이 안 맞는 케이스는 자, B, C, D 맞죠? B, C, E 그 다음에 B, D, C, 아, B, D, E 그 다음에 C, D, E 총 몇 가지? 네 가지 케이스밖에 없어요. 맞습니까? 그러면 이런 총 네 가지에다가 맞습니까? 맞아요? 그 다음 곱하기 얼마? 그럼 보시면은 자, 만약에 이렇게 뽑았다 칩시다. 그러면은 B를 뽑는 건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이런 케이스 아닐까? 그러면은 2의 3제곱만큼 간다는 뜻인 거지. 맞습니까? 토탈 몇 가지? 이거는 계산하면 얼마? 계산하면 160가지가 나와요. 맞습니까? 그 다음에 적어도 한 짝이기 때문에 우리는 몇 짝? 두 짝도 가능해지지. 자, 그러면은 자, 우리가 두 짝을 뽑는 케이스는 어떻게 될까? 두 짝은 자, 이건 짝 중에서 몇 개? 다섯 개 중에서 일단 두 개를 뽑으셔야겠지. 맞습니까? 그럼 일단 네 개는 다 뽑았지. 그 다음 어떻게 합니까? 그 다음 보면은 어차피 다섯 개 보면 네 개를 뽑았거든요. 그러면은 남는 건 총 여섯 개 남는 건데 여섯 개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 뽑으셔도 당연히 얘는 어차피 짝이 안 맞아. 맞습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여섯 개 중 하나를 뽑으시는 거랑 똑같은 거지. 됐습니까? 그래서 10 곱하기 6인 거죠. 얼마 토탈 얘는 몇 가지? 60가지거든. 그래서 더하는 거니까 답 얼마? 답은 220가지다라고 이렇게 해결이 가능할 겁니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정리해 주면은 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답 몇 번? 답은 5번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18번인데요. 18번은 뭐랄까, 여러분 좀 어려웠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보시면 자, 갈까요? 자, x가 1, 2, 3, 4, 5인데요. 여기서 x에서 x를 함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자, 요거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하는 f의 개수를 찾아라라고 나왔어요. 자, 보시면은, 자, 조건가는 뭡니까? x1, x 같지 않으면은 fx1과 같지 않다는 얘는 뭐다? 그렇지 않으면 당연히 1대1이라는 얘기인 거죠. 자, 1대1 대응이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자, 나를 해석하시는 건데, 그냥 막 해석하는 것보다 보시면, 자, 보세요. 그냥 첫 번째 보면은, 자, 이걸 우리가 사건 A라 치시고요. 이를 사건 B라고 칩시다. 그러면, 자, 사건 A를 먼저 정리하시면은, 얘는 F1 빼기 F2는, 자, 절대값이 2보다 작은 거니까 얘는 2부터 얼마까지입니까? 한번 이렇게까지 해결이 될 거야. 이렇게 때려보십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은, 자, 사건 B는요. 사건 B는, 자, F2에서 F3을 뺀 게 뭐가 된다? 얘는 뿔마 2, 막 이런 케이스밖에 없을 거야. 됐습니까? 그럼 자, 여러분 뭐냐면 이거를 여러분 해결하셔야 되는 거야. 해보셔야 되는 거야. 자, 봐보세요. 봐봐.
자, 어쨌든 차이가 마이너스인 거니까 그럼 첫 번째 얼마입니까? 우리 사건 A를 먼저 보시면은 자, A는요. A는 자, F1에서 F2를 뺀 결과가 얼마? 요 결과가 요 사이인 거니까 얼마? 마이너스 2부터 맞나요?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0이었을 때, 그 다음 얼마? 얘가 1일 때 2가 가는 건데, 자, 생각해봐. 생각해봐. 자, 보시면 보면은 이런 얘기예요. 만약 0인 케이스야. 그럼 0인 케이스는 뭐냐면 얘 같은 경우는 F1과 F2가 같다는 거지. 맞죠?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얘는 사실 1대1이 만들어지는 게 아닌 거지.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는 우리가 할 필요가 없다는 뜻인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자, 보세요. 어차피 1, 2, 3, 4 온 거니까 마 2가 되는 케이스 한번 찾아보자는 거지. 얼마였습니까? 1과 3 맞나요? 그 다음 2랑 4, 그 다음에 3과 5, 요 케이스밖에 없지. 맞나요? 그 다음에 자, 마 1 되는 거는요. 자, 1과 2, 그 다음에 2랑 3, 3과 4, 그 다음에 4랑 5 있죠. 토탈 몇 가지? 이만큼 7가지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도 똑같이 몇 가지? 7가지겠죠. 무슨 말 되겠어요? 무슨 말 되겠어요? 그러면은 어쨌든 F1과 F2는 뭐냐면 나올 수 있는 이런 케이스가 총 몇 가지? 총 14가지일 거야. 맞죠? 그러면은 따라서 A 사건이 어떻게 되는 거야? A 사건은 총 몇 가지에다가 14가지에다가 끝난 게 아니지. 맞나요? 그렇죠. 우리 F1과 F는 결정이 됐으니까 어떻게 나머지 것들은 어떻게 당연히 1대1 대응을 해주셔야 되는 거죠. 얼마만큼? 그렇죠. 3팩만큼. 따라오십니까? 계산하는 거 얼마? 계산하시면 얼마? 얘는 84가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따라오시죠. 그 다음 두 번째예요. 자, 두 번째 보시면은 두 번째는 자, B 사건은 얘가 왜 이렇게 안 나올까요? 자, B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사실 되게 속상해. 이런 거 보면은 맞죠? 좀 흐름이 끊기는 것 같습니다. 맞죠? 이렇게 옛날 그 분필이라 그러죠? 그 탄산 분필 쓰면 이렇게 사실 이런 일 없으니까. 자, B가 됐습니다. 자, B가 이렇게 됐는데요. 자, B 사건은 요거거든? 그러면 F2 빼기 F3이 얼마 되는 거? 얘는 2가 되는 경우가 있고요. 얘는 마 2가 되는 케이스가 있을 거야. 됐나요? 그러면 자, 일단 F2가 되는 거 찾아볼까요? 자, 2 되는 거 뭐 있을까? 차이가 그러니까 F2가 더 커야 된다는 거지. 얼마 얘는 3과 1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4, 2, 5, 3 이렇게 있는 거지. 맞습니까? 그 다음에 얘는 바꾸면 되는 거니까 거기다 곱하기 얼마? 곱하기 2 하시면 되는 거죠. 토탈 몇 가지? 얘는 6가지인 거야. 근데 이게 끝이 아닌 거지. 맞습니까? 곱하기 얼마? 2랑 3은 배열했으니까 얼마가 당연히 나머지 3개는 배열하셔야 되는 거죠. 얼마만큼? 얘는 3팩인 거예요. 총 몇 가지? 6가지만큼.
맞습니까? 그래서 토탈 몇 가지? 얘는 우리가 36가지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면 끝나는 게 아니지. 뭐냐면 이게 가장 중요한 거야. 뭐냐면 자, 요 A 사건과 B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는 이런 케이스가 있을 거 아니겠어요? 맞습니까? 그럼 당연히 여러분이 어떻게 이거를 계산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자, 이 계산이 만만치가 않아요. 자, 보시면 이런 얘기야. 자, 보시면은 자, 일단은 공통을 보시는 거니까 보면은 이렇게 됐어요. 자, 봐봐. 자, 마이너스 2부터 보면은 자, F1에서 자, F2를 얼마? 사건 2가 되면서 뭐냐면 and F2에서 F3을 뺀 게 뭐냐면 뿔마 2가 케이스, 이런 케이스를 여러분 찾아주셔야 돼요. 무슨 말 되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두 개를 연결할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다 보니까 공통이 뭐가 있다? 당연히 F2가 존재해요. 그러면 여러분 당연히 뭐 하셔야 된다? 이거를 정리해 주셔야 되는 거지. 맞습니까? 그럼 첫 번째. 자, 1번 케이스는요. 자, 마이너스 2부터 F1에서 F2가 그냥 2 사이가 되는 건데요. 대신 F2는 F3 뺀 게 뭐가 된다? 2가 된 이런 케이스를 찾을 거야. 맞습니까? 자, 그러시면 F2는, 자, F2는 F3 플러스인 거니까 이만큼 여기다가 대입하실 거지. 자, 이걸 대입합니다. 그러면은 자, F1 빼기, 자, 뺐으니까 F3에다가 얘는 마이너스 2죠? 그럼 마이너스 2 양쪽에 플러스 1 다 넘겨버리면 얼마부터 얘 같은 경우는 0부터 4까지인 거지. 0부터 이렇게 됩니다. 그럼 당연히 여러분 뭐 하셔야 될까요? 자, 보세요. 보면 첫 번째는 0, 4 하셔야 되는 거니까 보면 첫 번째 뭐 할 때? 기역 F1에서 F3 뺀 게 얼마? 0부터 가야 되는데 0은 될까 안 될까? 0은 당연히 아까 안 된다고 했죠. 왜? 1대1 대응이 아닌 거니까. 그럼 얼마부터? 우린 당연히 1일 때부터 해결하시자. 맞습니까? 물론 자 보시면은 F2는 F3에다가 2를 더한 거니까 이것도 같이 여러분이 염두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지. 맞습니까? 그러면 자 보세요. F1, F2, F3을 동시에 볼 거야. 그럼 봅시다. 자, 어쨌든 차이가 1 차이 나는 거니까 얼마? 얘 같은 경우는 얼마? 2랑 1 이렇게 있는 거지. 맞습니까? 그 다음에 3, 2도 가능하고 4, 3, 그 다음에 5, 4 가능해요. 그럼 보시면은 F3이 얼마? 1인 거니까 1에서 2 됐죠. 얼마? 얘는 3이거든? 얘가 얼마? 4거든? 얘가 5거든요. 얘가 6인데 6은 불가한 거니까 이런 케이스는 당연히 안 되겠죠. 됐습니까? 해서 보시면은 되는 건 몇 가지? 총 3가지인 거니까 3이죠. 얘는 얼마? 얘가는 3에다가 맞습니까? 곱하기 얼마? 나머지 4랑 5 배열하셔야 되는 거야. 곱하기 얼마? 그 2팩만큼 하셔주는 거죠. 맞죠? 여기 정리하시면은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오시죠? 자, 그럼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얼마 했을 때 얘가 1 했으니까 이게 얼마일 때? 이번엔 2일 때입니다. 얘가 2일 때 계산할 거야. 2일 때 계산할 거야. 그러면은 자, 이렇게 되겠지? 자, 얼마입니까? F1이 자 되는 건 1, 2, 3인 거고 얘가 얼마? 얘 같은 경우는 얼마? 얘는 3, 4, 5가 될 텐데 자, F3에다가 2 더한 게 2인 거니까 F인 거니까 이것도 2 더할까요? 3 나오고 4 나오고 5 나옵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 이거 서로 같다는 얘기는 어떻게 얘는 1대1 등이 절대 안 나온다는 거지. 맞습니까? 그래서 2가 나오는 케이스는 우리가 찾을 필요가 없다는 거지. 맞습니까? 2 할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 다음 거 얼마? 3 나올 때입니다. 그러면은 얘가 얼마? 3이 나왔으니까 3 나온다는 얘기는 얼마? 4랑 5밖에 없겠지. 그렇다는 얘기는 F3에다가 2 더했으니까 얼마? 얘는 3 나오고 얼마? 4 나오겠죠. 그럼 당연히 두 가지입니다. 그럼 두 가지에다가 얘는 두 가지에다가 곱하기 얼마? 2팩만큼 해주셔야 되는 거지. 됐습니까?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얼마 차이 났을 때 4 차이 나는 거죠. 이렇게 4만큼 차이 났으면 어떻게 되나? 4만큼 차이 나면은 이건 밑에 건 사라지겠죠. 얘가 얼마? 얘가 5가 되겠지. 그러면 얼마? 얘는 1 더했으니까 2 더했으니까 3이 되는 거고요. 이땐 당연히 몇 팩? 이때는 몇 팩? 2팩만큼 있겠지. 됐습니까? 이렇게 정리해주면 첫 번째 하나가 끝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두 번째 보면은 두 번째는 자, 2번 이거요. 자, 두 번째는 자, 마이너스 2부터 F1 빼기 F2가 뭐냐면 2까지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마이너스 2였을 때 F2에서 F3 빼기 2가 얼마다? 마이너스 2가 된다라고 하시는 건데, 자, 똑같이 할까요? F2는 F3 빼기 2인 거니까 여기다가 F3 플러스 2, F3 더하기 F3 빼기 2를 뺄 거야. 그러면은 F1 빼기 얼마입니까? F3은 더하기 2거든요. 넘기는 거니까 얼마부터? 마 4부터 얼마까지가 0까지겠지. 그 다음에 F2는 F3 플러스 이렇게 나올 거니까, 자, 보세요. 한번 아까 0부터 4고 그 다음에 얘는 마 4부터 0까지거든. 그러면 생각해봐. 이 해당되는 게 뭐냐면 요거 순서만 바뀌고 어쨌든 해당되는 조합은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소리인 거지. 그럼 자, 보세요. 봐봐. 얘는 얼마입니까? 얘는 2에다가 얘는 6인 거지. 그 다음에 얘는 4인 거죠. 얘는 2거든요. 토탈 몇 가지? 토탈 12가지인데 이런 경우는 똑같이 몇 가지? 당연히 얘는 12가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쌤 다 해봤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나오냐? 결국에는 그래서 토탈 몇 가지 겹치는 건 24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해서 답은요. 답은 얼마입니까? 첫 번째 A 경우는 몇 가지? A 경우는 84가지인 거고요. 그 다음에 B는 36인데 서로 겹치는 거 몇 가지? 24가지 빼시는 거니까 얘는 12인 거죠. 답은 얼마? 답은 96가지로 적어주시면 이 문제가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문제가 생각보다 많이 까다로웠습니다. 맞죠? 자, 그 다음 우리가 보니 19번인데요. 19번 볼까요? 자, 이 부분 이렇게 지우겠습니다.
자, 19번에 보면 우리가 가우스 그래프인데요. 보면은 19번인 거야. 자, 보시면은 여러분이 자, x가 0보다 크거나 같았을 때, 자, 조건 갑니다. 가는 x가 양수였을 때 보면은 fx는 자, 루트에다가 x 빼기 이렇게 나왔어요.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자, 조건 나를 보시면 자, fx가 뭐 된다? f 이거랑 똑같다는 거야. 맞습니까? 자, 이렇게 될 텐데요. 자, 보세요. 여러분이 가우스를 해결할 때 보면 가우스는 항상 어디서 정수가 될 때 늘 그러니까 나중에 하겠지만, 그러니까 이게 좀 계속 바뀐다고 말씀드렸던 거잖아, 맞죠? 그러니까 나중에 여러분 하겠지만 이게 보통 우리가 불연속이라는 말 씁니다. 그러면은 자, 우리가 fx 그래프 그릴 텐데, 자, 보면은 fx는 자, 이거입니다. 자, 0부터 x가 얼마까지였을 때, 1까지였을 때, 1부터 x가 얼마까지, 2였을 때, 2부터 x가 얼마까지, 뭐 여기까지 정도만 해봅시다. 뭐 하나 더 할까? 같습니다. 그러면 이때 가우스 x는 뭐 된다? 가우스는 0이거든요. 가우스 x 얼마? 얘는 1인 거고, 가우스는 얼마 된다? 2. 가우스 x 얼마? 얘는 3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fx는 뭐다? 얘는 루트 x인 거고요. 얘는 fx는 루트 x 빼기 1입니다. 자, fx는 뭐가 된다? 루트 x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fx는 뭐가 된다? 루트 이렇게 정의가 될 거야. 맞죠? 자, 그 다음에 fx랑 f x랑 똑같답니다. 얘는 무슨 얘기일까? 얘 같은 경우는 그렇죠. x 부호가 바뀌어도 상관없다. 얘는 뭐다? 얘는 y축에서 뭐다? 대칭인 그래프다 라는 거야. 그 y 대칭은 어떻게 그린다? Y 대칭은 그렇죠. x가 0보다 크든 작든 하나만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한다? 얘 같은 경우는 y축으로 이렇게 마치 도장 찍듯이 찍어버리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자, 이런 얘기지. 자, 보세요. 자, 요렇게 그래프를 좀 그려줄 텐데 이렇게 됐습니다. x가 이렇게 되고요. 요렇게 됐습니다. 좀 멀리 갈게요. 이렇게 갔어요. 그러면 얘가 얼마? 얘가 1, 2, 3, 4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자, 이만큼 갈게요. 그 다음에 얘가 얼마? 마이너스 1, 여기가 마이너스 2 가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0, 자, 루트 x가 얘는 0일 땐 0이고 1일 땐 1인 거지. 그러면은 자, 함수값 얘는 1이거든요. 요 1을 절대 안 넘어요. 그런 얘기는 자, 얘 색칠하면서 이렇게 루트 x 범위를 그래프를 따라하는 이런 그래프 됩니다. 다시 1 넘으면 얼마니까 1 넘으면은 0인 거니까 자, 0 가는 거죠. 0 가서 이렇게 가는 거지. 이렇게 가서 얼마입니까? 이렇게 비어지는 거고, 또 가다 보면은 칠한 다음에 이렇게 비어지는, 또 따라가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자, 칠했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비어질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얘는 뭐라? 얘는 y 대칭이라며요.
대칭인 거니까 당연히 도장 찍듯이 이렇게 됐겠지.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고 얘가 비어져 있고, 맞죠? 그 다음에 얘가 찍혀져 있고 이렇게 되고 마찬가지고, 자, 칠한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비어져 이런 형태가 될 겁니다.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런데 보시면 얘가 보면은 자, 했을 때 y는 ax 플러스입니다. 자, x 그러니까 ax 플러스 2거든. 그럼 ax 플러스 2는 뭐냐면 얘가 1인 거니까 얼마? 얘는 y좌표 무조건 2입니다. 여긴 거지. 자, 여기서 그리는 건데 뭐냐면 자, fx 빼기 gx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자, fx 빼기 gx는 0인데요. 얘 넘기면 어떻게 되나? 얘 넘기면은 뭐랑 똑같아요? 얘는 fx가 이거랑 똑같은 거죠. 얘가 두 개의 실근을 갖는다라는 얘기는 뭐랑 똑같다? 그렇죠? 교점이 두 개다라는 거잖아. 그러면 자 보세요. 0,1을 지나면서 이 선을 갔을 때 교점이 몇 개인? 두 개인 걸 찾아주자는 거지. 자, 그럼 보시면은 얘는 뭐야? 얘는 차 있고 얘는 비어 있는 거잖아. 맞지? 그럼 여러분 이렇게 찾는 거죠? 자, 이렇게 돼서 이렇게 가버리면 만나는 게 하나, 두 개 생기는 거니까 이건 맞는 거지. 맞습니까? 그럼 또 얘가 이렇게 갔을 때요. 자, 얘가 이렇게 가서 아이고. 자, 이렇게 가버리면 자, 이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버리면 좀 삐뚤삐뚤한데 이해하세요. 만나는 건 하나, 둘, 세 개가 아니라 얘는 비어있으니까 얘는 비어진 거지. 맞습니까? 그럼 맞는 건 하나, 두 개밖에 없겠지. 따라오십니까? 그럼 생각해봐. 더 이상은 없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서 몇 개? 여기서 두 개인 거죠. 그럼 당연히 대칭인 거니까 똑같이 몇 개? 얘도 두 개가 되겠죠. 토탈 몇 개? 답은 네 개가 된다는 걸 아시겠지, 여러분들. 맞습니까? 그 값도 나오죠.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도 있고 마이너스 1도 있겠죠. 그 다음 여기는 1과 2가 이렇게 생기겠지. 됐습니까? 자, 이렇게 정리해주면은 우리가 19번도 같이 해결을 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단답형이 아니라 20번인데요. 맞나요? 20번 문제인데 20번은 2번이에요. 1번은 어렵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 20번인데, 자, 20번에 우리가 보면은 2번이거든요. 자, fx만 다 여러분 다 구했지, 지금 맞죠? F 그 첫 번째에서 다 구했으니까 fx는 어떻게 됐습니까? Fx는 어떻게 됐나요? Fx는 위에 나와 있는 거니까 x 플러스 1분의 맞죠? 자, x 플러스 1분의 3x 더하기 7 이렇게 나옵니다. 그 어떻게 그 얘기는 똑같은 거지? 얘는 x 더하기 얼마분의 1분의 맞습니까? 얘는 4에다가 이렇게 나오면 이거랑 똑같겠죠. 맞습니까? 뭐 이건 뭐 필요하면 쓰겠습니다. 자, 근데 보시면은 양수 t에서 뭐냐면 t분의 1이 x축 각각 만난 내용입니다. 그럼 자, 봐봐. 얘 그래프를 일단 그려볼 건데 맞습니까? 이렇게 갈 거야. 가서 x가 일단 마이너스 1인 거죠. 맞습니까? 마이너스 갔어요.
나 y가 3이거든요. 자, 3 이렇게 갔습니다. 자, 양수거든. 자, 이렇게 내려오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가겠지. 대충 이렇게 가겠죠. 맞습니까? 자, 그럴 텐데. 자, 뭐냐면, 자, 양수 t입니다. 양수 t인 거니까 사실 우린 음수 쪽 볼 필요 없어. 맞습니까? 사실 요것도 볼 필요 없어요. 그러면은, 자, 양수 t에 대해서 자, 이렇게 있는 건데, 자, x가 t분의 1이 그었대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렇게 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이게 얼마? X가 t분의 1이라는 거야. 그러면은 우린 요 좌표 찾을 수 있지. 자, 이거 얼마인데 얘가는 우리가 t분의 1,0 이렇게 된다는 거고, 맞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요 좌표를 찾을 텐데 얼마? 이건 x에다가 여기다가 t분의 1을 다 대입하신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은 얘는 자, t분의 1, t분의 1 넣고 다 계산하시면 되는 거야. 얘는 뭐 나올까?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올 겁니다. 얘는 t 플러스 1분의 얘는 7t 더하기 3 이렇게 나옵니다. 얘는 이렇게 나와요. 자, 그랬을 때 자, 보면은 자, 사각형 OABC입니다. 그러면 얘가 A가 돼, 얘가 A, 얘가 B거든. 그 다음에 C가 뭐였습니까? C가 Y축 만나는 거니까 얼마? 얘는 0,7입니다. 여기가 얼마지? 얘가 0,7인 거고요. 얘가 C가 되는 거야. 그럼 요 넓이에요. 자, 요 넓이가 우리가 말하는 뭐가 된다? 이게 S의 T가 될 텐데, 자, 보시면은 T 곱하기 ST야. 자, T 곱하기 S, 자, T 곱하기 S의 T가 뭐냐면 M값과 N값 사이랍니다. 그랬을 때 요 M값의 최대, 그 다음에 N의 최소를 찾아달라, 그런 얘기인 거거든. 자, 그럼 자, 뭐 어렵진 않아요. 봐봐. ST는요, 뭐냐면 우리가 얘는 뭐야? 얘는 사다리꼴 열면 똑같은 거잖아. 맞죠? 그러면은 자, ST는 자, 2분의 1에다가 자, 요 길이 얼마? 요 길이는 자, 윗변은 요거지. 얼마입니까? 윗변은 y인 거니까 자, t 플러스 1분의 7t 더하기 3에다가 자, 이거는 아랫변인 거니까 아랫변 7입니다. 그럼 높이는 얼마? 높이는 t분의 2거든요. 그럼 곱하기 이렇게 간 거야. 그러면 t 곱하기 st인 거니까 여기다 t를 이렇게 곱해버리면 이 부분이 사라지겠지. 맞습니까? 그래서 보시면은 얘가 2분의 1에다가 자, 이게 되는 거지. T분의 1에다가 7t 더하기 3에다가 얘는 이렇게 가는 형태야. 맞지? 맞습니까? 그럼 이걸 이제 바꿔주는 거죠, 우리가. 맞지? 그럼 한번 바꿔볼까요? 그럼 어떻게 될까? 얘는요. 자, 2분의 1에다가 얘는 좀 바꿔버리면은 t 플러스 1분의 1 얼마? 얘 같은 경우는 마1 집어넣는 거니까 마 4가 되겠죠? 더하기 14 이렇게가 될 거예요. 됐습니까? 그럼 자, 보세요. 정리하시는 거니까 얘는 얼마? 얘는 7에다가 맞죠? 그 다음에 더하기 2분의 1에다가 t분의 1에서 이렇게 가는 거거든. 맞죠? 이게 우리가 t 곱하기 s T 이렇게 되는 건데, 자, 요거의 최대랑 최소를 찾는 거야. 그러면은 한 번 더 하는 거니까 이렇게 계산하시면 얼마? 얘는 마이너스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얘는 빼기 빼기 자, t 플러스 1분의 이렇게 돼가거든. 자, 최대 찾는 건 사실 이것도 약간 극한의 개념인 건데 보시면 이런 얘기야. 자, 우리가 최대란 얘기는 자, 요 어찌든 7에서 빠지는 거니까 이 값이 뭐 하는다? 이 값이 가장 작게 빠지면 최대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 값이 가장 크게 빠지면 우리가 뭐다? 당연히 얘는 최소가 되겠죠. 맞습니까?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얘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분모, 이 분모가, 자, 얘는 분모가 클수록 최대고 얘는 얼마? 얘는 분모가 작을수록 최소인 거야. 맞지? 그런데 보시면은 어쨌든 음수인 거니까 이 값은 절대, 그러니까 작아지되 뭐냐면 분모는 항상 0보다는 클 수밖에 없어요. 맞죠? 여기까지 따라오시는 거지. 그럼 자, 첫 번째 보시는 거야. M 값은요. 최대값은 자, t가 얼마, 그러니까 t가 무한대로 많이 커지면 2에서 엄청난 숫자로 나눠보면 어떻게 된다? 이 값은 거의 0에 가까워지겠지. 이거 따라오세요. 다시, 다시. 얘는 지금 극한 개념인 건데, 자, 보세요. 만약에 보면은 요 t 값이, 그러니까 얘가 t가 만약에 무한대로 많이 커지게 되면은 2를 엄청나게 큰 수로 나눈 거거든? 그럼 생각해 보세요. 2라는 작은 숫자를 어마어마하게 큰 수로 나눴으니까 이 값은 거의 0에 가까워지겠지. 보면은 얘는 사실 뭐가 된다? 이 같은 경우는 거의 7 빼기 0에 가까워서 얼마? 이 값은 7이 될 수밖에 없어요. 최대는요. 맞습니까? 그 다음 최소는요. 최소는 자, 이 값이 요 분모가 뭔다? 얘는 어쨌든 가장 작으면 돼. 맞습니까? 그럼 어떻게? 얘가 얼마일 때 t가 0일 때 제일 작겠지. 분모가. 그러면은 1분의 2인 거니까 마치 7 빼기 2랑 거의 비슷하겠죠. 얼마? 이거는 거의 5랑 같다는 겁니다. 따라서 얼마가 얘는 5가 그 다음 얘는 얼마? 최소값은 7 되는 걸 알 수 있죠. 됐습니까? 그래서 보면 답 얼마? 답은 7 더하기 5인가? 아니, 각각 구하는 거니까 얼마? 최소는 얼마? M값 최대는 5가 되는 거고요. N값의 최소는 얼마 된다? 7이다 라고 구하시면 된다는 거죠. 되셨습니까? 아, 요 극한 개념을 좀 같이 설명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이 조금 어렵게 느낄 수도 있다는 건데요. 뭐 이거는 어차피 우리가 많이 예전에 산술기 했던 것처럼 많이 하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까지 다 정리를 해드렸고요. 이제 우리가 뒤에 학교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한 대여섯 개 정도밖에 안 남았으니까 요 남은 기간 동안에 열심히 한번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알죠? 고생하셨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멋있어.